성명 성형 연구소 강사 귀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궁합 예시를 알아볼 텐데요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. 자, 주 진동수가 동일한 예시인데요. 남자분은 정미년에 태어났고 여성분은 병오년에 태어났습니다. 남성분 이름은 김홍준이고요. 여성분은 김은경. 두 분은 부부인데요. 자, 제가 음양과 오행을 이렇게 미리 산수를 해 놓았고요. 이제 진동수도 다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. 일단 이게 이제 감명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이게 중심의 주 진동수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 텐데요. 이 남성분은 주 진동수가 9죠. 자, 9번. 이 감명 전에 저희가 이제 흉신으로 이제 뽑는 2번, 9번, 7번. 이 진동수 딱 보면 아시겠죠? 이거는 겁재, 편인, 편관이죠. 얘네들은 주 진동수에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2번 겁재는 내 거를 겁탈해 가는 성분이죠. 그래서 경쟁 구도에서 너무 치열하고 운이 안 좋을 때는 내 걸 모든 걸 뺏기기도 하고 재물의 탕진이 심해요. 얘가 극하는 게 6번 정재죠. 이게 재물에 관련돼서 좋은 길신을 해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겁재는 주 진동수에 되도록이면 넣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편인은 뭘 극하나요? 3번, 아니, 식신. 얘를 극하죠. 이 식신은 건강성이고 여자에게는 자식이죠. 이렇게 이런 것들 중요하잖아요. 오래 사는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극을 하기 때문에 주 진동수 프로테지가 되게 높잖아요. 그거를 극하는 요런 이제 9번 요런 거는 주 진동수에 잘 넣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이 7번은 뭘 극하죠? 1, 2. 즉 나를 극하죠. 1번 비견인 나를 극하죠. 그래서 나를 극하면 스트레스 받고 건강적인 부분, 그리고 형제.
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주 진동수에는 2번, 9번, 7번을 넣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름에 이런 것이 있으면 어떻게? 개명을 이렇게 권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남자분 이제 이렇게 살펴봤을 때 넣지 않아야 할 9번이 있죠. 9번 같은 경우는 고생이 좀 많아요. 뭘 해도 이렇게 좀 어렵게 도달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되죠. 9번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면 뭘 극하나요? 건강성. 이런 걸 극하기 때문에 몸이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눈치가 상당히 빠를 수 있다. 9번은 편인으로서 이제 계모 밑에 엄마가 아닌 다른 사람 밑에서 클 수 있다라고 이제 가정하에 이제 통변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눈치를 본다. 이렇게 눈치가 상당히 빠르다라는 키워드가 있었죠. 그리고 또 이제 어떠한 것을 파고드는 몰입도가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학문을 이룰 때 지혜가 응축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늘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초조 이런 것들이 키워드입니다. 그래서 이제 9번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제 작용들을 잘 하지만 또 많은 게 1번이죠. 1번이 다른 이제 그 진동수보다 많이 배정이 되어 있는데 1번은 5번, 6번을 극하죠. 그래서 이분 아버지에 대한 애로사항, 어릴 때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다라는 이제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. 이런 게 이름에 나타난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, 저는. 그러면서 이제 여기 극이 이루어지죠. 18극은 이제 간성이 비견겁재를 이렇게 치는 거죠. 그래서 나를 치는 행위죠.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해서 발생되는 5, 6번. 그래서 내 몸이 아파서 보험금이 나타나는 돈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구조를 가질 때 보통 뒤에서 차가 와가지고 이렇게 교통사고를 유발하는 <laughs> 경우가 많더라고요. 아니면 이제 질병에 걸렸을 때 보험금을 탄다라든가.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사고가 나도 꼭 뒤에서 이제 차가 박아주는 <laughs> 케이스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작용들을 한다라는 거. 그리고 이 재극인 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공부를 어릴 때 공부를 잘 했다라고 보기가 힘든 게 이 재극인 하면은 공부를 방해하는 습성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1번이 이렇게 많고 또 여기서 3, 4번이 파생되다 보니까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호기심 덩어리로 느껴진답니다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직업에 있어서도 변화를, 이제 원래 9번은 이제 보수적인 성향이지만 이렇게 1번과 3번, 4번이 또 파생되고 4번 또 있다 보니까 이런 이제 호기심도 많은 분이다라고 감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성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 또한 주 진동수의 9번을 갖고 계십니다. 눈치가 상당히 빠르시고 이게 몰입도가 좋은데 이분의 몰입도는 쇼핑으로 <laughs> 나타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쇼핑하는 거 상당히 좋아하시고, 그리고 이분은 이제 3, 4번이 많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분도 호기심이 많고 이제 이렇게 보수적인 성향보다는 이제 뭐 새로운 것에 대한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성향이다. 그런데 봤을 때 여기 0, 6, 9, 5 이렇게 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공부를 함에 있어서 항마가 이렇게 작동을 한 거죠. 우리나라 공부는 사실은 끈덕지게 오래 하는 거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한국형 공부보다는 이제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했을 때 이런 3, 4의 그 호기심을 충족하지 않았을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지지, 그러니까 이름 마지막 자에서 또 한 번 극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0이 4를 극하고 9가 3을 극한다. 그러면 인성이 식상을 극하는 모습입니다. 건강적인 부분을 치고 있는 거고, 만약에 이제 이게 젊은 날 온다면 유산의 경험이나 불임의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천간과 지지가 동일하죠. 지금 같은 오행으로서 지금 이제 천간에 이제 그 충이 일어났기 때문에 지지에서도 같은 모습이다라는 거. 그로 인해서 7, 8 건강성이 침범을 당하는 모습이죠. 그래서 7, 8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. 곧 그 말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갑상선 쪽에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름에서 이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, 일단 이제 두 분 다 9번이죠. 그래서 9번의 습성을 서로 잘 이해할 수가 있어요. 어떠한 것에 이렇게 몰입을 하면 서로 터치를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죠. 아, 쟤는 저런 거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있는 거고, 9번이나 0번 같은 경우는 습성 자체가 좀 게을러요.
그래서 늘어지게 잠을 잔다던가 이런 거. 이 게으름은 이렇게 365일 내내 게으른 게 아니라 한동안 3, 4일 푹 늘어지게 자고 있다가 뭔가 하나 꽂혀서 나갈 때는 또 불이 나게 움직이거든요. 이런 습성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낮잠을 늘어지게 잔다던가 늦게까지 뭔가 몰입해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서로 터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이제 잘 맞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서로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의 이제 기분이나 이런 거를 잘 이렇게 파악할 수 있다라는 강점. 어딘가에서 이제 모임에서도 서로 이렇게 눈치를 잘 이렇게 살피기 때문에 미움받을 일은 없겠죠. 그래서 이런 습성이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아까 제가 앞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구가 많으면 얘를 극해주는 성분이 뭐죠? 5번, 6번은 9, 0을 이렇게 극하죠. 그래서 김홍준 이 선생님께서는 <laughs> 5, 6, 돈이 많은 여자가 자기한테 딱 좋은 궁합이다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신 기억이 나는데 그럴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걸 너무 많기 때문에 얘와 반대적인 극부의 성향을 가지신 분하고도 잘 맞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